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십칠 년 사월을 마감하는 제주 이산의 제람 풀어쓰기 금요 경마방송입니다. 자, 사월달 들어서면서 운이 많이 따라줬고 또 그거에 따라서 오할대 이상의 적중력을 끌어내면서 지금 마지막 차까지 이렇게 잘 준비해 있습니다. 지금 뭐 제주 경마장 특별하게 변화된 어, 내용은 없고 어 지금 긴 어 길게 뭐 김원봉 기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김준우 기수, 예, 지난주부터 이제 복귀가 예, 되면서 어, 사실 마방마다 기수들이 좀 부족했었는데 예, 어느 정도의 안정적인 예, 마방 또 예, 조교 내용도 예, 좋았던 한 주였습니다. 자, 금요일 지금 예, 마지막 차 이렇게 금요 전체적인 편성을 이렇게 한번 예, 둘러보겠습니다. 아, 지금 주중에 지금 비가 왔어요. 예, 기후 여건에 비가 내리면서 예, 다섯 판 주로에서 지금 예, 시간이 지나가면서 약간의 가벼운 주로로 예, 일단 변화가 왔다는 점 예, 약간의 참고를 하셔야 되겠고, 또 지금 편성 자체에서 예전에 지금 경합된 추진을 피한 예, 경주도 예, 덜어 있습니다. 또 초반 주도에 따른 예, 강마를 선정을 하고 또 후차권 선별만 예, 잘 한다면은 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지, 예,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주마경주가 삼 경주, 사 경주, 오 경주, 육 경주 네 개 경주입니다. 그리고 한라마경주가 칠 경주. 예. 제가 당연히 관심 있게 보는 경주. 자, 오 경주, 육 경주. 오 경주에는 경주거리 구백 미터, 예. 승부처를 한번 예, 걸어보겠다. 단단하게 벼르고 있는 경주고, 자, 육 경주는 어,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경주인데 현장을 한번 참고해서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 경주, 예, 천사백 미터에 출전하고 있는 이 등급 마필들, 예, 메인 승부처 경주. 자, 오 경주, 육 경주, 칠 경주 예, 풀어쓰기에서 이렇게 한 마필씩 풀어드리겠고, 예, 이렇게 볼펜 예, 꺼내 드셔가지고 예, 그래도 예, 빠짐없이 마번 이렇게 체크해 두신다면은 조금 더 예, 경마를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그리고 경마를 이렇게 추리를 하는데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예, 제주 이산과 제람 풀어쓰기, 자, 일 경주부터 바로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제주 일 경주입니다. 제주마 사 세 이하 백오십 점 이하의 에, 별정 경주입니다. 자, 신마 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에, 경주거리가 짧은 사백 미터, 지금 칠 할대 이상 됐어요. 지난주에도 모바일 경주에 예, 뭐 사실 뭐 소액의 기쁨이죠. 예, 오 번 마필 예, 놓고 삼 번을 예, 때리면서 거기에 예, 제가 보는 마필 또 이 번 마필까지 들어와가지고 삼복승이 뭐 한 사십 배, 예, 복승도 또 한 사십 배 정도 예, 아주 예, 소액으로 기쁨을 예, 줬던 경주였는데, 자, 이번 경주 역시 예, 경주거리 사백 미터 짧은 거리에 출전하고 있는 마필들 예, 또 자신있게 한번 붙어볼 수 있는 예, 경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우선 예, 지금 팔백 미터에서는 뒷심 부족으로 항상 지구력 부족으로 예, 뒷심 모자란 마필인데, 경주 짧은 거리에서는 예, 굉장한 두각을 예, 나타내는 오 번 마필 태양, 예, 대태양. 자, 이 마필에 예, 관심을 두시면서 약간 걸음이 무거운 듯하게 보이지만은 예, 지금 이 마필에 대해서 제가 예, 관심을 가진 지가 한 이 주 정도 됐어요. 걸음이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연속 출전하고 있는 예, 삼 번 마필 본자, 여기에 지금 예, 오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예, 이 번 마필 우월성. 자, 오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삼 번, 오 번 단단하게 삼 두 예, 압축이면 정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 자, 외곽에 있는 <clears throat> 팔 번 마필 태자까지만, 이 강춘기 마주님이 지금 마필 두 마필을 꺼내드렸어요. 이 번 마필 예, 우월성과 팔 번 마필 태자가 예, 이제 한마주인데, 팔 번 마필 태자도 지금 걸음걸이가 굉장히 좋아졌고, 또 김준호 예, 기수의 등짝이 있기 때문에 예, 강공은 필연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 번, 삼 번, 오 번 딱 삼 두 압축에다가 팔 번 마필 예, 태자까지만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도 모바일 예, 전용 경주입니다. 예, 경주거리 구백 미터에 출전하고 있는 예, 한라마 삼 등급 마필들. 자, 여덟 두의 마필들이 단촐하게 출전하고 있고, 자, 뭐 어느 정도 능력이 지금 드러난 마필들이 예, 우세한 경주죠. 어, 지금 뭐 일 번 마필 회색 등불이나 이 번 마필 달리왕 같은 경우에는 예, 데뷔전을 치르는 마필인데, 예, 이 마필들은 예, 좀 더 시간을 두면서 기다려야 될 마필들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삼 번 마필 무한동력과 오 번 마 신촌바람, 육 번 마 파랑, 예, 칠 번 마 일 대 파랑까지 여기 다 정리가 된 경주예요. 다만 충마 선정이 굉장히 관건인데, 지난번 제가 육 번 마필 파랑 유씨씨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마필, 예, 이 착이 아쉬움을 보였는데, 지금 조교장에서 금주 조교장에서는 예, 얼굴을 못 봤습니다. 사실 예, 내일 정도 <clears throat> 예, 마지막 경주 전날 하루 정도 이제 몸을 풀 정도인데, 예, 지금 지난주에 경주력을 보거나 또 훈련 내용을 본다면은 육 번마 예, 파랑은 그냥 놓고 가는 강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기에 지금 예, 삼 번 마필 무한동력, 예, 그리고 오 번 마필 신촌바람, 칠 번 마 일 대 팔화까지 그냥 삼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단단한 사도 압축으로 정리를 한다면은 무난한 적중으로 이어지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자, 첫 경주로 시행되는 제주 삼 경주입니다. 제주마 삼 세 이상 삼백 점 이하의 별정 경주입니다. 총 열두 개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고 아주 재밌게 보는 경주 중에 또 한 경주예요. 자, 우선 뭐 누구나 다 인기 마필이기 때문에 관심에 두고 있는 마필이죠. 사 번 마필 불사요정. 자, 육 조에서 지금 굉장히 꾸준한 동반을 통해서 지금 걸음걸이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지금 일동이, 이제 육동이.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불사요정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약간 전력 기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충분히 입상 가능한 전력이 아닌가. 자, 이 정도 편성에서는 그냥 왔다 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사 번마 불사요정 관심 높게 보셔야 됩니다. 어, 제가 지금 관심 높게 보는 마필이 사실 최외곽에 밀려있는 십 번 마필 빛의 날개인데, 아, 외곽으로 또 붙어버렸어요. 예, 거기다가 또 유미라 기수 등짝. 유미라 기수를 못 믿는 게 아니고 아직 예, 서울에서 기승을 하다가 제주 마필에 대해서 등짝이 약간 부자연스럽단 말입니다. 아직은 백 퍼센트의 등짝이라고 예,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 빛의 날개 예, 삼복 정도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십칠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삼 번 마필 금빛 모래나 예, 오 번 마필 대박탄생 다 인기 마필이죠. 사실 어느 정도 다 팔려주는 마필들인데, 예, 팔 번 마필 모래비도 예, 약간 외곽진로다 보니까 예, 자리 잡는 게 좀 쉽지는 않겠지만은 예, 이 마필 팔 번 마필까지는 꼭 관심에 두셔야 됩니다. 자, 사 번 마필 <clears throat> 불사 요정 예, 중심에 놓고 예, 삼 번 마필 금빛 모래, 오 번 마필 대박 탄생, 여기에 지금 예, 십 번 마필 빛의 날개냐 팔 번 마필 모래비냐, 예, 현장에서 한 번 더 예, 마필에 대한 상태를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제주 사경주입니다. 예, 경주거리 예, 짧은 팔백 미터 구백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입니다. 자, 우선 지난번부터 지금 제가 이 사 번 마필 대산도에 대해서도 굉장히 말씀을 드렸고, 이번 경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서, 이 충마 선정에 따라서 적중 유무가 예, 판, 예, 선별이 되기 때문에 이번 경주 진짜 예, 충마 선정을 잘해야 되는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 일 번 마필 검은 야망도 지금 진로가 너무 좋아요. 원게이트에 또 원유 기술을 앉혀놔가지고 예, 굉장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은 예, 직전까지 육백 점 이하에서 뛰었던 마필이고 지금 경주는 예, 구백 점 이하의 경주다 말입니다. 만만하지가 않아요. 예, 저 마반에서는 일 번 마필 검은 야망은 지어서 갔는데 워낙 게이트가 좋고 뚝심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완전히 배제시키지는 못하는 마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히려 지금 사 번 마필 예, 대산소가 지난번 휴양을 다녀오고 나서 굉장히 좋은 경주력, 예, 비록 사착을 했지만은, 예, 착선에 안착, 안착만 했지만은 너무너무 지금 좋은 경주력을 보여줬고, 지금 금주의 훈련 내용도 지금 주로 역방향으로 지금 이렇게 승인관리사가 아, 가벼운 조교를 하는데 여전히 힘찬 걸음, 약간의 주행 악백은 있지만 충분히, 예, 이재행 기수가 이 정도, 예, 마필에 대한, 예, 어떤 부-, 어떤 어디서 잠깐 멈추는지 이런 부분을 정확히, 예, 파악을 하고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예, 믿음이 좀 갑니다. 사 번 마필 대산수, 여기에 지금, 예, 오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오 번 마필 대왕 황제 역시, 예, 좀 더 빠른 전개가, 예, 가능한 마필이고, 예, 구백 점 이하에서는, 예, 계속해서 뛰어봤던 마필이기 때문에 꼭 관심을 두셔야 되는 마필이고, 여기에, 예, 십육 조에서 출전하고 있는, 예, 팔 번 마필 청룡무적, 사실 예, 팔 번 마필 청룡무적 쪽으로 주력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예, 충마가 사 번 마필 대산수다 그러면 사 번, 팔 번 그냥 단단하게 한 방으로 한번 때려보고 싶은 경주. 여기에 뭐 낙천 여제 역시, 예, 성광이도 요새 박성광 기수도 굉장히 좋은, 예, 경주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등짝, 이젠 제주 마필과의 등짝이 너무 잘 맞는 기수 중에 또 이제 앞으로 굉장히 빨리 지금, 예, 돋보일 수 있는 기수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번 마필 낙천 여제씨 선추입이 자유로운 각지를 갖고 있고 마필이 경주를 거듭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걸음, 힘한 배의 조교, 음, 보여준 내용은 조교 자체에서 보여준, 어, 걸음은 없지만은 굉장히, 예, 근성도 좋고, 음, 각질도 좋고. 자, 이 번 마필 낙천 여제까지 이 번, 사 번, 오 번, 팔 번입니다. 이 번, 사 번, 오 번, 팔 번. 여기에 지금 앞선이 무너졌을 때, 예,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십 번 마필 주말 평정까지인데 너무 지금 외곽에 밀려있고 늦은 추입 전개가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 자, 오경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경주, 육경주, 칠경주, 어, 관심권에 드는, 예, 경주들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예, 직전 경주보다 백 미터가 늘어난 경주거리 구백 미터, 천사백 점 이하의 핸디캡 경주입니다. 총 열두 마필이 출전하고 있는 굉장히 혼진도가 높은, 예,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 경주 지금 뭐 충마 선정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예, 후차권까지 굉장히 혼전일 수밖에 없는데, 우선 제가, 예, 이 마필에 대해서 딱 한번 휴양을 다녀오고 나서 딱 한번 추천을 드렸던 마필이에요. 이 번 마필 마의 질주. 이 마필이 지금, 예, 워낙 늦은 취입 때문에 진짜 고전을 하고 있는데, 곽용남 기수를 다시 한 번 더 재기용을 했고, 지난번 장홍성 기수가 등짝을 해가지고는 아주 졸전을 치러놨어요. 인기권에 많이 팔렸죠, 그때 당시에도. 하지만 아주 그냥 뭐 보이지도 않아요, 마필. 하지만 지금 곽용남 기수가 다시 등짝을 했고, 또 곽용남 기수가 직접, 예, 마의 질주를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지금 공을 들여놨어요.
주로 역방향으로 서독 쪽 예, 마필과 굉장히 오랫동안 예, 긴 훈련을 통해서 예, 지구력 보강이 됐고, 이 마필은 지구력은 있는데 스피드가 없는 마필이기 때문에 앞선 마필과 거리차를 어느 정도 붙어주느냐에 따라서 예, 입상에 판가름이 나는 마필이죠. 예, 기왕에 이번 진로를 받았고 조금 더 빠른 추진, 용남이가 예, 채찍을 대더라도 예, 중위권 안에만 섞어서 와준다면 충분히 이번 경주 예, 축으로 놓고 한번 공략도 해볼 수 있는 예, 마필이다. 분명히 지금 마필은 걸음의 완성도는 갖춰진 마필입니다. 자, 이번 마필, 자, 마이 질주를 예, 현장에서 이상이 없다면은 중심에 놓고 공략을 하는 게 맞다. 자, 여기에 지금 이십 조에서 동반 출전하고 있는 원게이트 클래식과 구 번 마필 계산문, 이 두 마필 중에 당연히 지금 구 번 마필 계산문 쪽으로 조금, 조금 더 관심을, 포인트를 예, 잡아야 된다. 분명히 기록 단축 예, 가능한 지금 예, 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원게이트에 있는 일 번 마필 클래식 지난번보다 오히려 더 센 편성에 지금 걸려들었지만은 지난번 나윤아 기수가 등짝을 할 때는 저는 이 마필 뒤로 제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어, 오히려 편성이 더 강해진 예, 경주거리 구백 미터에서는 오히려 추임력이, 추임 마필이기 때문에 잘만 타주면 돼요. 권동성 기수가 한 번 더 기승을 해줬더라면은 예, 지난 한 이 주 전에, 삼 주 전에 제가 백이십삼 배 유씨씨에서 노래를 불렀던 마필이에요, 클래식이. 자, 이번에 그때 당시에 컨디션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보시는 가족 여러분은 꼭 이변 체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마필 클래식과 구 번 마필 계산문, 여기 이 번 마필 마이 질주. 나머지 마필들이 어영부영 팔려주는 마필이 팔 번 마필 만점왕과 삼 번 마필 장군 멍군, 사 번 마필 순수월통까지 지금 굉장히 혼전이 불가피한 경주예요. 하지만 에, 여기서도 지금 예, 팔 번 마필 만점만보다는 삼 번 마필 장군 멍군이 오, 오히려 조금 더 경주, 좋은 경주력을 보여줄 수 있는 에, 마필이 아닌가. 계속해서 지금 외곽 진로, 안쪽의 진로를 받아본 지가 꽤 오래됐죠. 자, 이번에 돈 주고도 못 사는 에, 진로를 받, 에, 받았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경주력을 보여줄 거라 이렇게 믿고 싶습니다. 자, 이 번, 삼 번, 구 번, 이 번, 삼 번, 구 번 에, 단단한 압축에 여기에 지금 에, 일 번 마필 클래식과 팔 번마 만점마 예, 현장에 따라서 예, 한만 지금 제가 여섯 두를 불러드렸는데 예, 이 두는 한번 잘라서 때리고 한번 예, 두 방 방으로만 한번 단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 출전 경주입니다. 예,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에 출전하고 있는 육천 점 이하의 굉장히 강단 마필들이죠. 자, 이번 경주 어렵게 보시면은 진짜 끝도 없이 어려운 경주인데 아주 쉽게 한번 풀어보겠다. 자, 우선 동반 출전하는 마방이 굉장히 많아요. 십오 조와 십육 조, 그리고 예, 예, 십오 조, 십육 조 이렇게 예, 두 개의 마방이 지금 동반 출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십오 조에서 이 번 마필 부활과 예, 지금 예, 오 번 마필 산전무한이 이 번, 오 번 두 마필 꺼내드렸는데, 오 번 마필 산전무한이 컨디션이 올라오다가 또다시 내려가 안, 예, 도저히 걸음이 지금 올라온 기미를 안 보이고 있고, 오히려 지금 휴양을 다녀와서 두 번 지금 경주를 예, 경주 적응을 한 이 번 마필 부활이 조금씩 더 예, 컨디션 회복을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여기에 지금 십육 조에서 삼 번 마필 일대 태수와 육 번 마필 백호 신천을 두 마필 꺼내들었는데, 일대 태수도 굉장히 근성이 좋은 마필이지만은 오히려 육 번 마필 백호 신천이 지금 더 나아요. 권진영 기수의 등짝이고, 예, 핸디도 적당하고. 자, 육 번 마필 백호 신천 현장까지 진짜 몸무게나 이런 부분이 이상이 없으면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자, 후차권에서 볼 수 있는 마필이 지난번 제가 한번 한 방으로 때려드렸던 삼십육 배예요. 예, 백만장자. 예, 제가 지금 이런 지금 오천 점 이상, 예, 이 좀 마필들 능력이 드러난 경주에서는 분명히, 예, 좋은 결과를 가중 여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적중의 기쁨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번 역시 구 번 마필 백만장자 박성광 기수가 지난번처럼 아주 편안하게 뒤에서 놀다가 그냥 올라와야 돼요. 예, 자리가 확보가 되면은 그냥, 예, 치고 올라온다면은 직전 정도의 경주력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자, 구 번 마필 백만장자 수요일날 습보를 때리는데 이거 뭐 한라마가 지나가듯이 지나가는 마필이에요. 십 번 마필 새벽 노을. 와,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지금. 여기에 지금 십일 번 마필 무궁무진 역시 지금 이재훈 기수를 불러들이면서 의지가 충만하고 굉장히 오랫동안 지금 훈련을 한라마와 시켰다가 또 제주마 시키면서 병합 조교로 지금 굉장히 걸음을 올려놓은 마필이죠. 십일 번 마필 무궁무진. 핸디가 지금 이 마필이 최고 핸디가 육십 킬로미터까지라고 봤는데 육십이 킬로미터에서 인기 이 위에서 저는, 예, 빼서 공략을 했, 했는데, 예, 이번에 다시 이 킬로미터를 내려주면서 육십 킬로미터의 최외곽에 있어서 약간 불안하게 하지만은, 예, 등짝 좋은 안득수 기수를 기용한 십이 번 마필 신의 장군까지. 자, 육 번 마필 백호 신천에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지금 제가 한 사 도 정도 이렇게 불러드렸는데, 예, 지금 한 마필은 예, 자르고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육 경주 현장 추천 경주이기 때문에, 음, 현장에서, 예, 한 번 더 마필 상태 확인을 하고, 예, 압축된, 예, 마번으로 한번, 예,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제주 칠 경주입니다. 예, 한라마 이 등급 마필들, 예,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에 출전하고 있는 총 열두 개 마필들이, 예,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번 경주 예, 놓고 때리는 충마요. 원게이트에 있는 일 번마 햇살처럼, 예, 직전도 지금 컨디션 별로 안 좋아서 제가 예, 뒤로 좀 밀려드렸던 마필인데, 자, 이번에는 직전 대비 컨디션 무조건 살아났어요. 예, 승부 경주인데, 예, 일 번 마필 햇살처럼은 그냥 놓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그냥, 예, 상태 이상 없기 때문에, 예, 원게이트에 있는 일 번마 햇살처럼, 예, 놓고 그냥 단방 때리면서, 자, 딱 한 마필만 한번 방어를 하는데, 예, 방어권에서 팔려주는 마필들이 지금 이 번 마필 천만금이나 사 번 마필 머슬킨, 예, 전체적으로 지금 어영부영 다 팔려주는 마필들이에요. 십 번 마 대탄성이나 삼 번 마필 초, 소원천하, 이거 지금 예전에 제가 사십칠 점 오백 그냥 한번 박살을 내드렸던 승부처 경주였는데, 음, 삼 보까지 그냥 깨끗하게 끝냈죠. 오 번 마필 러브 홀릭을 잡고, 예, 사 번, 팔 번 두 방, 예, 사 번, 팔 번 들어왔지만은 분명히 조합, 예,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고, 예, 팔 번, 사 번, 오 번 들어오면서 삼복승이 한 백구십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박살을 내드렸던 경주였는데, 이 삼 번 마필 소원천하라는 마필도 지금 첫 거리를 뛰고 있는, 예, 마필이지만은, 예, 경주력이 너무 좋아요. 마필이 주행 흔들림도 없고 또 뒷심 보강도 굉장히 뒷심도 좋은 마필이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번 마필 천만금과 삼 번 마 소원천하, 사 번 마필 머슬킹과 외곽의 자리에 십 번 마 대탄성이 다 팔려주는 마필들이에요. 전부 지금 열 배 이내인데, 아시다시피 저는 다섯 배에서 일곱 배 제일 좋아합니다. 사실. 예, 그냥 한 방을 한번 때리고 딱 방어만 해보겠습니다. 자, 좋은 결과 칠 경주 꼭, 예, 만들어내서 기쁨 같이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자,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 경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